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 그 첫 번째 바로 하나님의 본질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은 다 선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다 선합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이 변치 않는 사랑은 우리의 구원과 소망과 기쁨의 근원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기억하고 기뻐하는 것은 바로 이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더 많이 이해하고 경험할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욱 감사로 넘쳐 흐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축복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고, 우리가 받는 은혜에서 그분의 사랑을 보고, 그분이 성취하시는 약속에서 그분의 성실하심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자연스레 감사하게 됩니다. 신뢰는 감사의 기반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감사가 세워지는 기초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황이 좋든 나쁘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과 영원한 목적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보냅니다. 하루나 특정 절기에 국한되지 않는 감사이어야 됩니다. 감사는 성도의 삶의 방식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위안과 기쁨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믿음의 도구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고 감사하는 마음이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우리 가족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면 신앙이 젊어지고, 감사하면 영적으로 성숙 발전이 있고, 감사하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기쁨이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고 고정관념을 바꾸고 가치관을, 신앙관을 바꾸어주는 첫 번째 열쇠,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언제나 감사, 항상 감사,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